안녕하십니까, 멎지펭귄 홀더분들, 용왕입니다. 지금 멎지펭귄이 수급까지 좀 살짝 들어와 주면서 지금 양봉의 모습을 만들어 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멎지펭귄 홀더분들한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최근에 매수를 하셨는데 매도할 수 있었던 좀 기회를 놓치셨던 분들께서는요, 이번에 멎지펭귄의 상승의 흐름이 나올 때는 반드시 매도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홀더분들한테 얼마에서 매도를 해야지 되는지, 그리고 아직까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하면 얼마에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도 좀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중요한 거는 항상 코인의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근데 지금 멎지펭귄은요, 칠월 말부터 지금까지 뚜렷하게 지금 거래량이 들어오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멎지펭귄이 위로 상승을 하지 못하고 계속 추세가 하방으로 꺾였다라는 거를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요 주봉상에서 답이 있는데, 지금 사실 앞쪽에 워낙 많은 큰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여기 네모칸의 구간이에요. 그리고 지금 어때요? 확실히 거래량이 끊기면서 지금 계속해서 가격에 대한 조정이 들어갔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하락하는 과정 속에서도 누군가는 물량을 계속 샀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에 들어오는 마지막에 상승을 통해서 아마 마지막 설거지 파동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제가 이번 기회에 최대한 매도를 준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중요하게 판단을 해야 되는 건 코인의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을 정확하게 파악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여기에서 최대한으로 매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정확한 가격대 찝어 드릴 테니까 홀더분들이 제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제가 지금 거래량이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에 대한 말씀을 드리는 건 여기에 선들을 설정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막대기가 모든 선들을 넘어가야지만 지금 위로 솟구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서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어디냐면 지금 첫 번째로 보는 거는 항상 요 매물대 라인만 따지시면 됩니다. 지금 대략적으로 제가 빨강색 선을 라인을 잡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가장 중요한 매물대 라인입니다. 그래서 지금 해당하는 가격의 매물대를 지금 돌파가 시도가 나오면은 지금 최소한 제가 바라보고 있는 거는 여기 한 오십칠 원까지는 지금 충분히 기대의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되셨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지금 공략을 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 여기 한 시간 봉으로 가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 매물이 만들어진다고 했죠. 그래서 그 매물을 돌파할 때 이런 식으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뻣지펭귄을 아직까지 매수를 못하신 분들께서는 저는 대략적으로 한번 사십사 원 정도를 노려보셨으면 좋겠어요. 요 가격 까먹지 마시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거래량이 빵 하고 터져야 되는 가격대는 대략적으로는 머리 위에 있습니다. 한 사십육 원 정도의 가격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뻣지펭귄은 우리가 원하는 이 급등의 모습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으로 수익을 내실 분들은 이번에 이 급등의 흐름이 나오는 거를 좀 최대한 활용을 해서 매도 포지션을 저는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이유는 아까도 말씀을 전 드렸습니다. 주봉상에서 지금 큰 그림에서는 거래량이 죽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완전 이렇게 대박으로 터지는 거래량이 터지기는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나오는 이 상승의 기회를 통해서 저는 최대한으로 매도하실 분들은 이번 기회를 한번 잡아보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이 매도에 대한 타점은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아직까지 매수를 못하셨던 분들도 좀 단기성으로 급등 코인을 노리실 분들한테는 이 매수에 대한 타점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방법은 간단합니다. 우리 뻣지펭귄 홀더분들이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요. 말씀을 주십시오. 공일공 사사구육 사공이이입니다. 그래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우리 뻣지펭귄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실시간으로 이 매도에 대한 타점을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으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저는 매도하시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급등의 수익을 놓치시지 않으실 분들은 매수 타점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월드리버티 파이낸셜도 이백구십칠 원일 때 뭐라고 했어요? 제가 만약에 눌리지 않고 그냥 위로 슝 하고 올라가 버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삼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할 때 저는 따라가자라고 제가 당시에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실제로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어때요? 삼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하면서 진짜 신기하게도 거래량이 빵 하고 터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 뭐 엄청나게 큰 수익이 나진 않았지만 당시에 고가가 삼백사십이 원까지 올랐었고요. 수익은 약 십 퍼센트 정도가 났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략을 했었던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좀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계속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공일공 사사구육 사공이이입니다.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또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같이 알려드리면서 매수가, 매도가 이거 다 타점 잡아드릴 거예요.
요것만 잘 따라와 주시면은 매매하시는데 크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우리 멎지펭귄, 우리 홀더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지금 충분히 상승의 흐름이 나오면서 매도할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상승의 과정을 통해서 최대한으로 저는 매도를 꼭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용왕이었습니다.